쪽 구백사십오 번 좀 써주세요. 백육십삼 쪽 구백사십오 번. 자, 저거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두. 어, 바로 그릴 수 있어? 정리 안 하고? 정리해 놓은 게 있나?
정리요? 네, 있긴 있는데 좀 보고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음, 네.
그려봤네? 음. 아, 그려봤는데 잘 모르겠구나.
콜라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원점 대칭이
음.
나올 것 같고요. 이제 그리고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면
K가 음수일 때
음.
음수면은 예, 이렇게 요게 이제 원점 대칭일 때
음.
나오고
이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나와? 그걸 한번 써줄래? 식 정리하고.
식이요?
음.
그
y는
이게 이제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 이게 이거야?
네, 네.
이게 이거고? 오, 정말?
잠깐만요. 꼬였네.
정말? 자, 그러면은 그거부터 생각해보자. 하고 y는 마이너스 루트 x는 어떻게 생겼어?
마이너스 루트 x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음. 여기 그래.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죠.
아, 이렇게 생겼어?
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대입을 하면 어, 플러스 사 이렇게. 그쵸?
네,
<clears throat> y에다가 x축 대칭이 되겠죠? 그죠?
네.
그리고 y는 루트 마이너스 x는
루트 마이너스 x
y축 대칭이 되겠죠?
네, 가 이렇게
어, 그렇죠. 이렇게 생겼죠?
네,
그리고 얘를 보면 마이너스 이를 점근선으로 간 마이너스 이일 때 사네?
네,
이제 마이너스 이일 때 사고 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요. 마이너스 일 때 사를 받는 마이너스 무한대. 오케이. 그리고 얘는
네.
얘는 k가 어 이거 뭐지? <laughs> x 있나?
뭐 K, 아 잠깐, 아 x가 x가 없구나.
이건 뭐야? x가 어디 갔어?
잠깐만요. 아 이게 그냥 쓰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졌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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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이너스 K X 마이너스 D. 네.
됐어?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음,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두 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그러면
그려볼까?
이제 음 일단 K가 양수일 때는 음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이런 식으로 갈 거고.
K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구분하는 거죠?
네.
음?
어 원점에서 처음 만나요?
음?
처음 만나는 점이 원점 아닌가?
이어야 하냐? 라고 물어보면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 그럴 필요는 없겠죠.
음.
음 그러면은 뭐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원점 원점 대칭이라서 아닌가? 얘는
원점 대칭. 자, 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도 예를 들어 있으면 원점 대칭일 수 있죠?
네, 네,
물론 쭉쭉 있다고 가정하에 원점을 지나지 않아도 원점 대칭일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
어, 교점 아 서로 다른, 그러니까 일단 한 점이요?
모르겠어? 아니, 서로 다른 두 점으로 만나도록 그래프를 그려보자 라는 거죠.
아 서로 아 서로 다른 두 점이요?
서로 다른 두 점으로
아 한 점이라 생각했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은 일단 접점은 여기랑 여기로 똑같, 예, 마이너스 있고 이렇게 넣으니까 K 값이 영향을 주는 거는 그
음흠, 음흠.
음, 이런 느낌으로 음, 너무 좀 처지긴 했는데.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laughs> 오케이, 그 느낌으로, 느낌적인 느낌으로 뭐 이렇게 쑥, 쑥 이렇게 하면 원점 대칭이 되면서 두 점을 만나도록 하게 되겠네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최대값이라고 물어보는 건 뭔가 느낌이 딱 뭐죠?
아, 네.
음, 뭘까?
얘가 이제
어딜까?
마이너스 이, 이 그러니까 요 지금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이상을 지나면 안 되겠죠?
어, 그치. 그러니까 K가 양수겠죠. 최대값이기 때문에 당연히.
네.
어, K가 양수일 때만 생각해도 되겠죠. 최대값이기 때문에. 그리고 K 값에 따라서 뭐가 달라져? 그래프에?
그래프 그 뭐라 해야 되죠? 경사?
경사. 그치, 좋아. 경사, 기울기, 경사. 뭐 그런 것들이 달라지죠.
네.
K가 크면 클수록 경사가
크면 더 이제 훨씬 높, 높게 가겠죠?
완만해 가파라. 아, 가파라지겠죠.
가팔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K 값이 크다. 더 위쪽에 있다.
네.
같은 X 값에도 더 위쪽에 있다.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면서 얘도 이렇게 지나는 놈이 가장 K 값이 큰 값이다.
네.
그쵸? 사용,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많은 문제를 풀어봤기 때문에, 그쵸? 알죠? 아, 이 점을 뭔가 지나야 우리가 원하는 최대 또는 최소가 나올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어, 직감적으로라도 좋습니다.
네.
그걸 하셨다면, 그 생각을 하셨다면 직감으로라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를 싹 지나면서 그리고 여기를 싹 지나는 요게 바로 K값이 최대인 점이죠.
네. 네.
요거는 뭐 대입하면 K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대입을 하면 네.
알겠어?